안녕하세요. 저는 성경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신비의 말씀을 전하는 영마루입니다. 오늘은 구약 성경 에스겔 구 장 이 절 한 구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서기관의 먹그릇을 찾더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의 깨달음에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럼 에스겔 구 장 이 절 본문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본즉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길로 쫓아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살육하는 기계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 제단 곁에 서더라. 상당히 생소한 내용의 말씀 아닙니까? 자, 보세요. 여기에 내가 본즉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있은 상황을 기록한 것이 아니고 환상 속에서 이 사건을 보여준 겁니다. 에스겔이 내가 본즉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실제로 있는 물체가 아닌데 에스겔 눈에만 이렇게 보이도록 보여준 겁니다. 내가 본즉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길로 쫓아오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이 가리키는 여섯 숫자가 뭐냐? 율법의 숫자입니다. 예수님이 무덤 속에서 성령 세례를 받고 부활을 하시기 전까지는 다 여섯 숫자와 일곱 숫자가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자, 보세요. 오늘날 우리들이 성경에 일곱 숫자가 등장을 하면은 이걸 하나님의 완전한 숫자라고 말하는데 성경에 어디에도 일곱 숫자가 하나님의 완전한 숫자라고 기록된 구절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랍비들이 지어낸 겁니다. 일곱 숫자가 완전한 숫자 아닙니다. 어디에도 근거가 없습니다. 자, 보세요. 완전한 숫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완전한 숫자가 어떤 숫자인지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료시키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성경에 삼이라는 숫자는 완전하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만 일곱 숫자가 완전 숫자라고 기록되어 있는 구절은 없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그렇다고 하면은 그런 겁니다. 율법 시대 때 태어난 예수님이 금요일과 토요일 이틀 동안은 무덤 속에 장사가 되어 죽어 있습니다. 무덤 속에 계신 기간이 삼 일인데 이틀은 죽어 계셨고 삼 일날은 살아나는 날입니다. 그럼 보십시오. 오늘과 내일은 죽어있는 예수님 금요일과 토요일을 가리켰고 제삼 일은 주일날 부활하실 그리스도를 가리켰습니다. 그러면은 죽어있는 예수는 완전하신 분이 아니고 삼 일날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완전하신 분이라 이 원리입니다. 그러면은 삼 숫자가 완전한 숫자라는 것입니다. 삼 숫자와 똑같은 원리를 가지고 있는 숫자가 몇 가지가 있느냐? 네 가지가 있습니다. 보세요. 삼 숫자는 두말할 나위가 없이 무덤 속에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숫자입니다. 삼 일날 부활하신 성령 그리스도께서 오순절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면은 오순절날이라는 뜻은 다섯 숫자를 가리킵니다. 오십 일을 가리킵니다. 그럼 여기에 삼 숫자도 완전한 숫자가 되고 완전하신 성령님이 오십 일날 오셨기 때문에 오 숫자도 완전한 숫자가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신약 성경에 보면은 사복음서에 예수님께서 내가 장로들과 대제사장의 손에 넘겨져 가지고 제삼 일에 내가 살아나리라 이런 말씀을 사복음서에 세 번 내지 네 번을 말씀하셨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삼 일날 부활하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지만 성경 신구약 성경 전체로 연결을 시키면은 예수님이 팔 일날 부활을 합니다. 팔 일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팔 일날 할례를 받으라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팔 일날 무덤 속에서 성령 세례를 받고 부활하시는 것이 성령 할례 사건입니다. 그러면은 여덟 숫자는 예수님이 주일날 부활을 하셨는데 주일은 팔 일이 되어야 주일이 돌아옵니다. 예수님이 팔 일날 무덤 속에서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팔 숫자도 완전한 숫자가 됩니다. 자, 그럼 보세요. 오 숫자도 완전한 숫자, 팔 숫자도 완전한 숫자, 세 숫자도 완전한 숫자, 마지막으로 오십 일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이 백이십 명에게 임합니다.
그러면은 성경이 가리키는 열두 숫자도 오순절 성령의 숫자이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숫자입니다. 그럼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이 열두 살 때에 성전 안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과 대화를 주고받고 나누는 사건이 뭐냐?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 사건입니다. 예수님 열두 살 때 사건 아닙니다. 오순절 성령 사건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그러면 성경이 가리키는 완전한 숫자는 삼 일날 부활하신 성령 그리스도를 가리켰고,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을 가리켰고, 팔 일날 부활하실 성령 그리스도를 가리켰고, 백이십 명에게 임하실 성령을 가리킨 것입니다. 그러면은 성경이 가리키는 완전한 숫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칠 숫자가 아닙니다. 칠 숫자는 율법의 숫자입니다. 율법의 숫자. 보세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육 숫자와 칠 숫자는 율법의 숫자입니다. 왜? 이틀 동안 육 일과 칠 일은 예수님이 율법 아래서 태어나셔가지고 죽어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이 원리 깨달아야 됩니다. 칠 숫자가 완전 숫자라는 것은 중동에 있는 유대인들의 랍비들이 지어낸 겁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친 것 아닙니다. 자, 보십시오. 그럼 여기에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길로 쫓아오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보세요. 여섯 사람은 율법입니다. 그러면은 율법의 예수가 죽어가지고 살아나지를 못했더라면 여섯 숫자가 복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섯 숫자를 가진 예수님이 육 일날 무덤 속에 들어가셔가지고 팔 일날 살아납니다. 자, 그럼 여기에 여섯에 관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가나 혼인집에 들어가실 때 제자 다섯 명과 예수님과 육 명이 들어갑니다. 이때 예수님이 아직까지 성령을 받지 못하셨고 부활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육숫자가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높은 산에 올라가실 때도 예수님께서 땅에서 제자 삼 명을 데리고 예수님 자신을 포함해서 네 명이 올라가셔가지고 하늘나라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내려옵니다. 그러면 육 명이 만납니다. 율법 숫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야이로라는 회당장의 딸을 갖다가 살리러 갈 때에 제자 삼 명과 예수님 자신과 네 명이 가셔가지고 그 딸이 죽어있는 방에 들어갈 때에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양친 부모만 들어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양친 부모 육 명 아닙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는 숫자에 넣지 않습니다. 딸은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율법시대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것은 거기에 야이로의 딸이 죽어 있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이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거기에 육 명은 육 일날 금요일을 가리킨 것이고 죽어있는 야이로의 딸을 합하면 칠 명이 되는데 무덤 속에 예수님이 칠 일날 안식일까지는 죽어 있을 것이라 이 원리라 말입니다. 보세요. 죽어있는 딸을 갖다가 예수님이 살려주십니다. 이건 무슨 이야기냐? 거기에 야이로의 우리가 딸을 깨달으면 안 됩니다. 그때에 정말 이천이십 년 전에 야이로라는 회당장의 딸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건 우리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성경이 가리키는 딸이 뭐냐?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 전체를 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딸이 나이가 몇 살이냐? 열두 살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이 가리키는 열두 살이 뭐냐? 오순절날 임하실 성령입니다. 결론이 뭡니까? 마지막 심판날 예수님이 이 세상으로 심판하러 오시는데 우리는 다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다 죽어 있는데 마지막 날 열두 살 백이십 명에게 임하신 성령 받은 사람들을 내가 너희를 다 살려내겠다. 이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에 여섯 숫자는 율법의 숫자입니다. 북향한 윗문길로 쫓아오는데 성경이 가리키는 북쪽이 어디냐? 하늘나라입니다. 하늘나라에서 타락한 천사 계명성이라고 하는데 이사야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북극 집회의 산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북극 집회의 산이 어딥니까? 예루살렘 산 하늘나라를 가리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길로 쫓아오는데 성경이 가리키는 길이 뭐냐? 길은 세상을 가리킵니다. 그럼 이건 무슨 이야기냐? 에스겔이 목격한 여섯 사람이 누구냐? 여섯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이 세상을 심판하실 그리스도이고 거기에 나머지 다섯 사람은 오순절날 성령받은 사람들입니다. 이걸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리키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내용입니다. 이건 마지막 심판 때 사건을 하나님이 미리 에스겔에게 보여준 겁니다. 거기에 여섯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심판주 그리스도를 가리켰고 다섯 사람은 이 땅에 오순절날 임하신 성령받은 영들을 가리킵니다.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여기에 정확하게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보세요. 영이 이 세상에 와가지고 마지막 심판날 다 영적인 몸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이걸 사람이라고 합니다. 길로 쫓아오는데 에스겔이 보니까 사람 여섯 명이 쫓아오더라, 이런 원리가 아니고 쫓아온다는 것은 세상에 심판이 임할 때에 빛과 같이 일순간적으로 번개가 번쩍하듯이 임할 것이라, 이걸 쫓아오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마지막 심판날 성령받은 영들을 심판주께서 하늘나라에서 이 세상으로 데리고 오실 것이라, 이 원리인 것입니다. 민문길로 쫓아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살육하는 기계를 잡았고, 자 보세요. 여기에 각 사람이 누굽니까? 여섯 사람 전체를 가리킵니다. 그러면은 하늘나라에서 마지막 심판날 이 세상으로 데리고 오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다 성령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탄을 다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씀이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럼 보십시오. 각 사람의 손에 하는데 손이 뭐냐? 손은 마음입니다. 각 사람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 성령으로 말씀을 깨달은 각각 사람들 전체를 가리킵니다. 하늘나라에 있는 영들을 가리킵니다. 손은 마음이라는 것은 출애굽기 사 장 육 절에 보면은 모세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네 손을 품에 넣어라. 품에 넣으니까 문둥병이 걸려버리고 다시 넣었다가 뽑아내니까 문둥병이 치료가 됩니다. 이건 뭐냐? 우리 사람의 마음속에 문둥병이 죄입니다. 아담의 죄를 가지고 있는데 무덤 속에 들어가셨다가 나오신 성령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면은 문둥병이 치료될 것이라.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건이 모세의 손 사건입니다. 그럼 여기에 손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각 사람의 손에 살려고 하는 기계를 잡았더라. 어떤 사람을 죽이는 기계를 가지고 있다. 이런 원리가 아니고 이 땅에서 성령의 말씀을 가진 사람들이 사탄을 이기는 능력을 가졌다. 이 원리라 말입니다. 정확하게 이 원리입니다. 살육이 뭡니까? 성령으로 깨달은 말씀으로 사탄을 이기는 것을 살육이라고 합니다. 보세요. 살육하는 기계를 잡았고 하는데 기계를 잡았다는 것은 어떤 물체의 어떤 기구를 가지고 온다 이런 원리가 아니고 성령의 말씀 깨달은 영들을 다 데리고 온다. 이걸 살육하는 기계를 잡고 온다 이 말입니다.
사탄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의 성령의 말씀 들어있는 사람들이 살려고 하는 기계를 잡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보세요. 다섯 명은 베옷을 입지 않았다고 여기에 기록된 것이 맞습니다. 왜? 그 중에 한 사람은 베옷을 입었다는 것. 그럼 보십시오. 왜 그 중에 한 사람만 베옷을 입었고 다섯 사람은 베옷을 입지 못했느냐? 이 땅에서 성령을 받아가지고 있다가 죽은 영들이 육신은 무덤 속에 장사가 되고 영은 하늘나라로 다 올라갔는데 그 사람들이 왜 베옷을 입지 못했느냐? 아직 사람으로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에 영만 하늘나라 들어있는 것이지 육체는 무덤 속에 장사되어 있질 않습니까? 그럼 보세요. 베옷을 입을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한 사람은 입었다는 것은 예수님은 무덤 속에서 육체가 죽어 계시다가 살아나셨단 말입니다. 기가 막힌 내용입니다. 그럼 여기에 정확하게 따라오는 다섯 사람은 오순절날 성령의 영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고 그 중에 한 사람은 베옷을 입었다는 것은 무덤 속에 부활하셔가지고 하나님의 나라 우편에 앉아 계신 육체를 가지신 예수님이시라 말입니다. 정말 신비스러운 내용입니다. 이 땅에 성령 받은 영들은 언제 베옷을 입느냐? 마지막 심판날 예수님과 똑같이 됩니다. 보세요. 하늘에 들어간 영들은 몸이 없습니다. 몸이 어디 있느냐? 무덤에 장사되어 있질 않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날 북쪽에서 데리고 올 것이라 말입니다. 데리고 와가지고 예수님이 무덤 속에 잠자는 자들을 나사로를 불러내듯이 무덤 속에 잠자는 자들아 다 일어나라 하면은 다 육신이 일어나면은 영들을 명령해가지고 네 육신을 찾아가라고 하면은 다 찾아 들어갈 때에 그때 변화를 받는다 말입니다. 예수님과 똑같이 된다 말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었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정확하단 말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소절을 보겠습니다. 허리에 서기관에 먹그릇을 찼더라. 우리가 여기에 상상을 해보십시오. 흰 베옷을 입었는데 허리에다가 어떤 먹이 갈아져 있는 검정 액체를 허리에 찼더라. 이런 이야기 결단코 아닙니다.
허리는 사람 중심을 가리킵니다. 예수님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이 들어 계십니다. 다섯 사람은 허리에 먹그릇을 아직 찾지 못했고 예수님만 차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예수님만 몸이 있기 때문에 하늘에 들어간 영들의 몸은 없습니다. 무덤에 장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럼 보세요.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찾더라. 성경이 가리키는 서기관이 뭡니까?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 계신다. 말씀이 바로 하나님 아닙니까? 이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서기관에 먹그릇을 찾더라. 먹이 뭡니까? 말씀 아닙니까? 고린도 후서에 보면은 먹으로 새긴 것도 아니요 너희 심비에 새길 것이라. 마음속에 깨달아지는 말씀을 먹그릇이라고 합니다. 먹그릇을 찾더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허리가 뭡니까? 사람 마음 중심을 가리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가운데가 허리 아닙니까? 그들이 들어와서 놋 제단 곁에 섰더라. 자 보세요. 처음 단어에는 북쪽에서 길로 쫓아오는데 하는 것은 하늘에 있는 영들을 데리고 심판주께서 이 세상으로 오신 것이고, 여기에 그들이 들어와서 하는 것은 와가지고 자기 몸과 만나가지고 이제 거듭나가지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하늘나라로 들어갈 것이라, 이 원리인 것입니다. 쫓아오는 대상은 하늘나라에서 성령받은 영들이 하나님과 함께 심판주와 함께 이 세상으로 오는 장면이고, 그들이 들어와서 하는 것은 하늘나라로 다시 들어갈 것이라, 이 원리라 말입니다. 이 말씀은 계시록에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용과 뱀과 사탄 마귀라고 하나님이 표현한 그 사탄들을, 대적자들을 옥에다가 가두어 가지고 천년 동안 가두어 놓는다고 합니다. 성경이 가리키는 천년이라는 것은 상징적인 숫자이지 진짜로 천년 동안 가두어 놓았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다. 심판이 이 땅에 임하기까지 가두어져 있는 것을 상징적으로 천년이라고 합니다. 가두어 놓았다가 반드시 어느 날 잠깐 풀어준다고 합니다. 잠깐 풀어주는 날이 언제냐? 심판날입니다. 심판주께서 하늘나라에서 이 땅으로 오실 때에 영들을 데리고 오고 지옥에 들어있는 귀신의 영들도 다 불러내가지고 그날 무덤에 장사되어 있는 육신과 만나게 해가지고 심판이 오기 전까지는 영만 지옥에서 고통을 받았는데 심판이 오는 날 지옥에 있는 영들을 불러내가지고 육신과 만나게 해가지고 이제는 육신과 영이 함께 지옥에서 고통받을 것이라, 이 원리라 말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들어와서 쫓아나오는 분류는 아직까지 몸을 받지 못한 것이고, 그들이 들어왔다는 것은 몸을 받아가지고 다시 하늘나라 들어간 겁니다. 이걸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들어와서 놋 제단 곁에 서더라. 놋 제단이 뭡니까? 놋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가리켰고 제단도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계시록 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풀무불에 단련된 빛난 주석 같더라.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빛난 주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단 곁에 서더라 하는데 여기에 제단이 뭡니까? 계시록 십육 장 칠 절에 보면은 요한이 들었는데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제단이 말한다고 하는데 제단이 누굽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은 그들이 들어와 가지고 놋 제단 곁에 서더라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그 곁에서 생활할 것이라, 이걸 기록한 겁니다. 정말 신비스럽고 기가 막힌 내용입니다. 북쪽에서 세상 길로 쫓아오는 대상은 이 땅에 성령받은 영들이었고, 그들이 다시 들어와서 놋 제단 곁에 서더라. 신령한 몸을 받아가지고 하늘나라로 들어가가지고 제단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영원히 하늘나라에서 생활하실 것이라, 생활할 것이라, 이 원리 아닙니까? 오늘은 에스겔 구 장 이 절 한 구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서기관의 먹그릇을 찾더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깨달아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